국내에서 휴거를 인정하거나 강조하는 인물들. 1. 정땡두 목사. 보수적 종말론자로서 휴거를 명시적으로 강조하지는 않지만 재림과 관련한 신자들의 공중들림 사건을 전통적 전천년설 안에서 설명. 2. 이땡철 목사. 휴거 자체는 부정하지 않으며 그 의미를 믿음의 성도들이 주를 맞이하는 영광스러운 사건으로 해석. 3. 하땡조 목사. 온누리교회의 제자훈련 시리즈 및 사도신경 강해에서 휴거를 재림전의 구속적 사건으로 언급. 4. 이땡훈 목사. 순복음 교단은 전통적으로 전천년설, 환난전 휴거를 믿으며 강조함. 세계 성령운동계에서 휴거를 소망으로 전파하는 데 기여. 이렇게 국내에서도 휴거 사건을 인정하고 강조하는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이 있다. 그러므로 부정하는 견해에만 치우치기보다는 무엇이 성경에 맞는 주장인지 성경적 비평을 통해 성경이 주장하는 바를 전해야 한다. 이것이 주님 손에 붙들려 있는 일곱 별의 바른 자세일 것이다. 감사합니다.